새해에는 언제든지 정월 초하루 구정 때 되면 음, 공양을 짓고 시루를 쪄놓고 이제 일 년 잘 보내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그 일종의 이제 빌고 지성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그렇게 하다 보면 새해 점을 뭐 또 많이 보게 돼요. 우리나라가 좀 경제가 회복이 돼야 되고 늘 하시는 말씀 경제가 회복이 돼야 되고 또 이 전쟁이 없는 나라, 시끄럽지 않고 아닌 게 아니라 우리나라 좀 나라님이 정치를 좀 잘하셔서 경제도 회복되고 금전이 회전이 돼야 되고 우리같이 없는 사람들, 우리보다 더 못한 사람들, 굶는 사람 많아요. 굶는 사람 많은 것도 한데 너무 딴 나라에만 퍼다 주지 말고 우리나라에 굶는 사람, 어려운 사람도 좀 돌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늘 우리 무속인들은 나라에 걱정을 합니다. 나라가 안정하고 편안하고 또 경제가 회복해서 실업자가 없고 음, 그냥 또 외국으로 수출길이 많이 열려서 그냥 달러도 벌어오고 에다며 유로도 많이 벌어들이고 이러는 거를 굉장히 많이 빌거든요. 또 저희 역시 서해안 풍어제 단체는 뭐 이런 유럽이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중국이나 뭐 숱한 공연 행사를 가서 저희도 알게 모르게 달러를 많이 벌어들이고 꽤 오래 했어요. 그런 세월을 뭐 오래 했는데 지금 불과 한 이, 삼 년 전서부터 이제 외국 공연이 별로 없어서 그러는데 나가서 우리나라 문화를 알리고 국위선양을 하고 이러면서 어, 사는 그런 무속인 중에 한 사람인데 단지 이제 신령님이 바라는 건 우리나라 전쟁이 없고 평화롭고 또 가스 사고, 요즘엔 불 사고가 많이 나잖아요. 불이.
음, 그렇죠.
예, 제발 불도 좀 안 나고 그죠. 그 또 여름에는 장마가 너무 져서 사람이 많이 죽는다든가, 예, 크고 작은 사고 이런 게 없었으면 그런 바람입니다. 늘 바람이고 신령님한테 비는 것도 늘 그런 바람. 또 신령님이 늘 걱정하는 건 만 백성들의 뭐 조공받던 장군님이라고 그래요. 장군님 이렇게 하, 장군님을 추둘러서 하다 보면 우리나라가 걱정이다. 응? 늘 경제가 회복이 돼야 되는데 시끄러울까 봐 걱정이다. 앞으로 새해년에 어떻게 보면 오월 유월이 될까 여름 중간이 될까 조금 시끄럽고 편안치 않고 경제가 많이 침체될까 봐 그걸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. 응, 그걸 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. 네.
얼마 전 배우 손예진의 남편 이혼, 재혼에 대한 루머가 있었는데 그녀가 미혼이기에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네. 네.
올해로 만 삼십육 세인 그녀는 언제쯤 결혼이 가능할지 궁금합니다.
아, 이분은 뭐 금방 결혼할 것 같지 않아요. 결, 그, 결혼을 한다면 사십이 넘어야 돼요. 그 마흔하나에 결혼운이 살짝 열렸는데 마흔셋 아우트 가면 안 갈 수도 있는 그런 분이거든요. 그리고 이분은 금전은 사주에 없지는 않는 그런 분야예요. 되게 성격도 깐깐하고 고집도 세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남이 보고 안 좋게 얘기할 때는 조금 이기주의라 그럴까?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뭐 이 자존심이 상당히 엄청 강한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한테 지는 것도 싫어해요, 이 사람은. 근데 앞으로 이렇게 놓고 볼 때는 사십이 넘어야 결혼을 할 거고, 금전운은 아마 새해 기해년에는 그래도 활동력이 되게 많아서 금전운은 앞으로 괜찮아질 거예요, 이분. 근데 구설수 조금 조심해야 되고 건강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몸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는 그런 수가 될 것 같아서 이 기해년에는 늘 마음도 조심, 몸도 조심, 몸 관리 잘해야 되고 구설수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들어와 있네요, 이분은.
어떻게든 잘 되셨으면 합니다.
네, 잘 되길 바라죠.
<laughs> 네.
우리나라의 뭐 인기 연예인 같은데 저는 뭐 아직 이런 무속의 일을 하다 보니까 방송도 제대로 못 보고 연예인이 누구 젊은 층에 누군지도 모르겠고 그렇긴 하거든요. 옛날 구 배우들은 많이 아는데 요즘은 뭐 손예진 하면 이름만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.
네.